안녕하세요. 부동산 중개 플랫폼 유튜브 채널 빈방입니다. 이번에 보실 방은 수성구 황금동 황금시장 인근에 있는 포룸이고요. 500에 50으로 나와 있는 포룸 치고는 굉장히 저렴하고 깔끔한 방입니다. 입구부터 한번 보시겠습니다. 건물 이름은 그린빌이고요. 아직 청소가 안 돼 있는 점 곧 청소 예정입니다. 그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현관에 들어오시면 신발장 크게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쪽에 거실 겸 주방 공간입니다. 거실 겸 주방 공간은 뭐 그렇게 크지도 않지만 그렇게 작지도 않은 알맞은 크기이고요. 이쪽에 싱크대 위치하고 있고 아직 청소 예정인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이쪽에 싱크대 앞쪽에 작은 방 있습니다. 이 집에 도배가 완전 최근에 되었기 때문에 상태가 굉장히 클린하고요. 그리고 이쪽에 화장실 있습니다. 화장실. 그리고 현관 쪽에 있는 중간방 되겠습니다. 1층에 위치하고 있고요. 이렇게 골목이 옆으로 보이는 구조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큰 방입니다. 방이 작은 방과 좀 크기가 비슷하네요. 네, 마찬가지로 심플한 직사각형 형태의 방이었고요. 마지막으로 거실에 있는 베란다 다용도실입니다. 이런 식으로 보일러실 되어 있고, 이쪽 문을 한번 열어볼까요? 뒷문으로 <laughs> 통하는 문이었습니다. 네, 이쪽에 세탁기를 놓고 쓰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수성구 황금동에 있는 저렴한 포룸입니다. 방 3개, 욕실 하나, 그리고 거실 및 주방 하나. 더 자세한 정보는 빈방.co.kr에서 그린빌 검색해보시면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